인생을 UP시킬 내게 쌓인 업을 태우는 방법. 업을 태우는 세 가지 실천: 참회, 나눔, 기도. 업은 그냥 묻어둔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저 마음속 깊이 감춰두기만 하면 그 업은 다시 얼굴을 바꿔 우리 앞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슷한 사람에게 상처받고 비슷한 상황에서 무너지고 비슷한 말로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지은 업은 스스로 녹여야 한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내가 만든 업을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태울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결코 복잡하지 않습니다. 바로 참회, 나눔, 그리고 기도입니다. 첫째, 참회. 참회란 내가 지은 잘못을 그 누구보다 내가 먼저 깨닫고 마주하는 일입니다. 그때 왜 그런 말을 했을까? 괜한 자존심 때문에 상처를 줬구나. 이렇게 마음속에서 솔직한 눈물이 흐를 때, 그때 업은 조용히 녹아내리기 시작합니다. 참회는 나를 깎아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정직하게 바라보는 가장 큰 용기입니다. 용서받는 것보다 먼저 필요한 것은 내가 나를 용서할 수 있는 마음입니다. 밤이 깊어 모두가 잠든 시간, 혼잣말로라도 이렇게 말해보세요. 미안했다, 나 자신아. 그 마음 하나가 묵은 업장을 서서히 녹이기 시작합니다. 둘째, 나눔. 복은 받으려고만 할 때는 오지 않습니다. 먼저 주려는 마음이 있을 때 비로소 다가옵니다. 돈이 많지 않아도, 몸이 불편해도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것은 정말 많습니다. 먼저 인사하는 용기, 따뜻한 말 한마디, 힘들어 보이는 이에게 짧게 건네는 진심의 위로. 이런 작은 마음 하나하나가 업장을 태우는 불씨가 됩니다. 나눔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내 하루에서 단 한 분이라도 누군가를 떠올리고 기도하는 것만으로도 그건 이미 큰 나눔입니다. 마음속에 맺힌 욕심을 하나 내려놓을 때마다 그 빈자리에 복이 들어올 수 있는 틈이 생깁니다. 나눔은 내 안의 업을 녹이고 세상의 따뜻한 순환을 조용히 흘려보내는 일입니다. 그 따뜻함은 언젠가 방향을 바꿔 내 삶을 감싸 안고 다시 내게로 돌아옵니다. 셋째, 기도. 기도는 내 바람을 말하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내 마음을 다듬는 시간입니다. 진짜 기도는 복을 구하기 전에 내 마음을 먼저 비우는 데서 시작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청정하면 묻지 않아도 복이 스스로 따라온다. 즉, 맑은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복의 길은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무언가를 억지로 바꾸는 힘이 아닙니다. 기도는 내 안을 다스리는 힘이고 그 다스림이 곧 업을 태우는 가장 따뜻한 불이 됩니다. 참회는 내가 만든 업을 녹이고 나눔은 남의 업까지 함께 녹이며 기도는 내 마음을 정화하며 복을 담을 그릇을 만듭니다. 이 세 가지가 차곡차곡 쌓일 때 그 업은 더 이상 불씨가 아니라 빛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그 세 가지 중 단 하나만이라도 실천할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당신의 업은 조금씩 태워지고 있을 것입니다. 작은 실천이 인생을 바꿉니다. 오늘 그 불을 마음 안에서 지펴보세요. 업이 태워지면 바뀌는 기운, 그리고 나타나는 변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기도하고 참회하고 나눔을 실천했는데도 세상이 눈에 띄게 달라지지 않아요. 정말 변하고 있는 게 맞나요? 업장이 사라지기 시작할 때는 눈에 보이는 세상보다 안이 먼저 바뀝니다. 가장 먼저 느껴지는 변화는 마음의 기운입니다. 예전 같으면 같은 말을 듣고도 속이 뒤집혔을 상황에서 어느새 조용히 웃으며 넘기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또 예전에는 하루에도 몇 번씩 불안에 휘둘렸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그 불안이 예전만큼 세게 올라오지 않습니다. 이건 작고 미세한 변화 같지만 업이 걷히고 있다는 아주 분명한 징조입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예전에 자꾸 부딪히던 사람과는 거리가 생기고 굳이 애쓰지 않아도 인간관계가 조용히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내가 놓지 못해서 고통이 따랐다면 지금은 자연스럽게 떠날 인연은 멀어지고 남을 인연은 잔잔히 남습니다. 또 하나는 인연의 변화입니다. 예전에는 늘 나를 시험에 들게 하는 사람들만 가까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상하게 마음이 편한 사람, 말 한마디에 힘이 나는 사람이 곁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신기하게도 그동안 연락이 끊겼던 사람이 다시 찾아오거나 우연히 마주친 인연이 깊은 위로를 주기도 합니다. 복은 사람의 얼굴을 하고 다가옵니다. 그 얼굴을 알아볼 수 있을 만큼 당신의 마음이 맑아졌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몸의 변화도 생깁니다. 예전엔 자주 아프고 작은 일에도 기운이 빠졌는데 어느 순간 숨이 편해지고 잠이 깊어집니다. 기분이 가라앉아 있던 날도 그저 햇볕을 받으며 괜찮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순간이 생깁니다. 이런 미세한 변화는 마음에서 몸으로, 몸에서 기운으로 옮겨가는 흐름의 시작입니다.
마음이 맑아지면 몸도 맑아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이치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몸이 고요하고 마음이 맑으면 복은 스스로 그 자리에 머문다. 복은 삶의 소란스러움 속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마음이 조용해지고 내면의 불씨가 걷어졌을 때 그제야 복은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 복은 거창한 행운처럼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득 요즘은 괜히 마음이 편안해. 이런 생각이 들 때 그게 바로 복이 스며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업이 태워지면 사람이 달라집니다. 눈빛이 부드러워지고 말투가 조심스러워지고 표정이 평온해집니다. 그리고 삶이 나를 흔들지 못할 만큼 내면이 단단해집니다. 어떤 일이 생겨도 예전만큼 당황하거나 무너지지 않습니다. 흔들림이 줄어들고 삶의 파도 속에서 나만의 중심이 조용히 잡히기 시작합니다. 이제 당신에게도 그런 변화가 조용히 시작되고 있을지 모릅니다. 모든 것은 안에서 바뀌고 그 바뀐 마음이 세상을 다시 만듭니다. 오늘도 작은 실천으로 그 기운을 바꿔보세요. 그 기운이 바뀌면 운이 바뀝니다. 운이 바뀌면 삶이 바뀝니다. 지금이 가장 강력한 업장 소멸의 순간. 사람들은 자주 이야기합니다. 언젠가 좋은 날이 오겠지. 마음이 좀 편해지면 그때부터 기도해 볼 거야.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지금 이 순간을 제대로 붙잡는 사람에게 따라온다. 우리는 과거에 묶여 후회를 반복하거나 미래를 상상하며 걱정에 빠지곤 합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가장 소중한 지금은 놓쳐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업장이 소멸되는 가장 강력한 시점은 다름 아닌 바로 지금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만이 내가 직접 선택하고 실천할 수 있는 유일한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만 참회도 가능하고 나눔도 이루어지며 기도도 올릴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삶이 편안해진 다음에 기도하려고 합니다. 복이 들어온 다음에 감사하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복이 없을 때 드리는 기도, 힘들 때 나누는 행동, 상처받은 채 드리는 참회가 가장 깊은 불이 됩니다. 그 마음이 업장을 태우는 진짜 불씨입니다. 슬픔에 잠겨 눈을 감고 조용히 되뇌인 그 짧은 한마디, 누군가를 용서하려 애써 침묵한 그 순간, 그것이 바로 복이 들어오는 시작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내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감정이 미래를 바꾸는 업이 됩니다. 내가 짓는 말과 행동이 다음 생의 씨앗이 되기에 지금은 가장 신성한 수행의 문입니다. 지금의 선택이 앞으로 만날 사람을 바꾸고 앞으로 마주할 일의 방향도 서서히 바꾸게 됩니다. 복은 미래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준비된 마음에 자연스럽게 머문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불이 꺼지면 그곳의 업도 자연스레 사라진다. 마음속에 분노가 가라앉고 욕심이 멈추며 집착이 놓이는 그 순간 우리 안의 업은 힘을 잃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그 마음을 다잡을 기회이고 그 기회가 새로운 복의 시작입니다. 이제 잠시 호흡을 가다듬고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그 안에는 이미 작은 불씨가 켜져 있습니다. 그 불은 세상을 태우는 불이 아니라 내 안의 어둠을 태우는 따뜻한 정화의 불입니다. 그 불이 꺼지지 않도록 기도로 지켜야 합니다. 기도는 불씨에 바람을 넣는 일이고 참회는 그 불을 밝히는 연료입니다. 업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자리, 당신의 가슴 안에서 조용히 타오르고 있습니다. 내일을 바꾸고 싶다면 지금 이 순간 기도해야 합니다. 단 몇 마디의 말이라도 좋습니다. 미움 대신 자비를, 불안 대신 감사의 마음을 마음속에 새겨보세요. 그 순간부터 당신 안의 업은 조금씩 녹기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의 마음이 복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지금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수행의 시간입니다. 기도는 종교의 의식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다듬는 삶의 중심입니다. 그 중심이 바로 오늘의 업을 녹이고 내일의 복을 여는 힘이 됩니다. 업을 태운 사람들의 공통점: 가벼운 삶, 맑은 얼굴. 업을 정말로 태운 사람은 겉모습부터 달라집니다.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표정이 고요해지며 눈빛에 이상한 평온함이 맴돕니다. 예전에는 툭하면 올라오던 짜증, 습관처럼 나오던 불평이 조용히 사라집니다. 말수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쓸데없는 말이 줄어드는 겁니다. 몸짓도 달라집니다. 동작이 부드럽고 걸음이 느긋하며 식사 중에도 감사함이 배어납니다. 그 마음에서 복이 흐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업이 태워진 사람은 더 이상 복을 쫓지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살아갈 뿐인데 자연스럽게 복이 그 사람에게 머무르게 됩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사람이 편안하다는 점입니다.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해지고 말을 듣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사람. 그 사람이 업을 태운 사람입니다. 자식과의 관계도 바뀝니다. 괜히 기대하거나 억지로 끌고 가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런 부모의 마음은 자식의 기운을 바꾸고 삶의 방향도 조용히 바로잡아줍니다. 그래서 업을 태운 사람의 자식은 신기하게도 언젠가부터 조금씩 밝아지고 자연스럽게 자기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병이 완전히 없어지진 않아도 통증을 덜 느끼고 불안이 줄어들며 더 오래 평온하게 살아갑니다. 몸은 힘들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기에 더 단단하게 그 시간을 건너갑니다. 어느 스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업을 태운 사람은 죽음 앞에서도 눈빛이 맑다. 삶을 제대로 살았기에 떠남도 두렵지 않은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복을 남기고 가는 사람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탐진치가 사라진 자는 항상 맑고 평온하니 복이 저절로 따른다. 업이 사라진 자는 더 이상 외부 조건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그는 날씨와 상관없이 마음이 따뜻하고 상대가 누구든 말이 부드럽습니다. 그 사람은 복을 가르치지 않아도 복을 품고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그런 분들을 한두 명쯤 떠올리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들은 꼭 부자도 아니고 세상적으로 크게 성공한 이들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 얼굴엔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빛이 서려 있습니다. 그 빛이 바로 업을 태우고 얻은 복입니다. 복은 거창하게 오는 게 아닙니다. 하루하루를 정성으로 살아낸 사람에게 조용히 다가옵니다. 조용히 울었던 밤, 묵묵히 참았던 날들, 누군가를 위해 기도했던 순간들, 그 모든 시간이 마음의 불씨가 되어 업을 태워왔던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어디에 있어도 복을 담을 그릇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당신이 지금 조용히 울었던 날, 참았던 말, 드렸던 기도, 그 모든 순간이 당신을 복이 머무는 사람으로 바꾸고 있는 중입니다. 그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업을 태우는 수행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 시작은 지금 이 순간을 붙잡는 용기였고, 그 실천은 참회, 나눔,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그 끝엔 맑은 얼굴과 가벼운 마음, 복이 머무는 인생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복은 멀리서 오지 않습니다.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업을 녹이는 사람에게 조용히 스며듭니다. 당신도 이미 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불씨 하나라도 남겼기를 바랍니다.